자, 제목이 피자 배달원이라는 제목이에요. 보통 제목이 뭐 피자 배달원, 치킨 배달원, 배달을 갔다가 이런 이야기류의 제목은 딱 제목만 들어도 대충 감이 오죠. 근데 그 감을 좀 깼어요. 자, 반말 형식이라서 반말로 할게요. 자, 시작할게요. 난 습관이 있어. 집 열쇠를 가방에 그냥 던져 넣는다는 거야. 그리고 그날도 아무런 생각 없이 열쇠를 넣고 학교, 학원을 갔다가 보니까 열한 시나 됐더라고, 시간이. 밖은 매우 어두웠고 난 매일 이 시간에 들어오니까 평소처럼 집을 갔어. 우리 집은 팔 층이야. 내가 집 문 앞에서 열쇠를 찾으려고 가방을 뒤적뒤적 거리는데 밑에서 싸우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. 그래서 난 계단 사이로 봤지. 보니까 피자 배달원이 말싸움을 하다가 욱해가지고 집 주인을 죽여버린 거야. 피자 배달원은 계획적인 살인이 아니니까 너무 놀랐겠지. 사람을 죽인 거잖아. 그래서 피자 배달원이 막 도망을 가더라고. 난 너무 놀라서 보고 있었지. 피자 배달원이 아파트로 나가서 도망가는 것까지. 피자 배달원이 막 도망가고 있고 난 그것을 보고 있는데 그 센서 있잖아. 아파트 같은데 사람 있으면 불이 탁 켜지는 거. 그게 다시 켜진 거야. 내가 살짝 움직여서. 그래서 피자 배달원이 확 뒤를 돌아본 거야. 눈에 띄잖아. 십이 층까지 있는데 팔 층 하나만 불이 켜지니까.
그래서 눈이 마주쳤어. 나랑 눈이 마주친 피자 배달원은 이미 이성을 잃었고 나를 죽이려고 막 뛰어오고 있더라고, 계단으로. 그래서 일단 집으로 숨어야 할 거 아니야. 그래서 난 가방을 막 뒤졌지. 열쇠를 찾아서 집 문을 열려고. 그렇게 막 뒤지고 있는데 열쇠가 가방에 없더라고. 끝이야. 그럼 이 글 어떻게 썼을까? 끝이래요.